어메, 물 좀 마시고 왔어요. 컵을 하나 좀 들고 왔어. 이제 강의를 하는데 종이컵 여기 무상이라서. 아, 이거, 이거, 이게 방석 같은 거 있죠. 큰 방석 꼭 조개같이 안 생겼나요? 어, 조개같이 생겼죠? 음. 어? 그럼 화폐가 저기 보지 조개란 뜻이야. 어, 보지같이 생긴 조개. 보지 조개란 뜻이야, 화폐가. 음. 자, 화폐가 무슨 뜻이야? 어, 보지 조개란 뜻이야. 여기서 한 할까? 어. 이게 화폐라는 게 보지 조개라는 뜻이야. 얘, 얘도 그, 이게, 근데 이게, 보, 이게 조개같이 생겼죠? 근데 예전에 소라 같은 애들도 조개라고 해요. 조개 보면 보지같이 생겼죠? 근데 유난히 보지같이 생긴 그, 저기, 그 조개들, 그게 소라, 소라들이야. 소라가 보면 이렇게 벌어지면 보지가 쫙 벌어진 것처럼 돼 있어. 그죠? 그러면 예전에 어떻게 되냐? 이게 장에서 거래를 하면 어떻게 되냐? 이제 싸, 별, 그 저기 상점마다 자기 그 물품을 팔 거 아니야. 그러면 어떤 물품을 파는 장사꾼이냐? 어떻게 돼요? 어, 저기 그 조개를 파는 장사꾼이 있어요. 조개를요? 어, 조개를요. 좀 이게 해안가 같으면 조개가 하니까 저걸 않는데 약간 내륙으로 가면 조개가 없어. 아, 조개를 왜 사요? 조개가 저 어떻게 생활용품이에요. 컵이에요. 예전에는 우리가 제 뿔잔이라고 돼서 뿔잔이 뭐냐? 소뿔을 소가 얘들 지들끼리 이렇게 싸우면 뿔이 이렇게 이게 벗겨져, 껍데기가. 그럼 안에가 쑥 비었어. 이렇게 뿔나팔처럼 돼가지고 안에 비었어. 그럼 그거로 이렇게 물 따라 물을 이렇게, 이렇게 컵으로 써. 그걸 뿔잔이라고 해. 그죠? 뿔잔. 그럼 그걸 컵으로 써. 자, 뿔, 저 소뿔잔, 소뿔잔은 귀족들이나 왕족들이나 예전에 쓸 수 있어. 은나라 때는. 은나라 때는 어떻게 하냐? 왕족이나 귀족들이나 최소한 귀족급 이상이나 돼야 뿔잔을 쓸 수 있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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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굉장히. 솥불이 벗겨지면 이렇게 안에가 비어. 이게 뿔잔이야. 그럼 그걸 컵으로 이렇게 써. 물 해가지고 술도 거기다 딱 타먹어. 뿔잔에 딱 하면서. 그럼 예전에 보면 뿔잔에 저기 소, 저기 뭐냐, 술을 먹고 탁 하면서 막 씨를 읊어. 자, 예전에 물을 저기 우리 밥그릇도 있고 이게 이제 물그릇도 있을 거 아니야. 지금 물그릇이 컵이죠. 예전에 물을 갖다가 이렇게 떠 먹어야 할 거 아니야. 그럼 컵이 필요해. 그죠? 나중에 뭐 저기 도자기 발달한 거는 이제 나중에 한참 한나라 때 이제 하, 저기 그때나 나와. <laughs> 이제 그 전에는 없어. 그러면 저기 뭐냐, 이게 밥그릇이나 저기 밥그릇도 필요하고 어떻게 돼요? 저기 이게 밥을 그냥 바닥에다 먹을 수 없잖아. 그 서양 사람들 예전에 바닥에다 놓고, 지금도 바닥에다 그냥 먹거나 바닥에다 뭐 저기 바나나 잎 놓고 그냥 먹어. 근데 예전에 저기 여기는 어떻게 냐, 저기 이쪽 이쪽 그 은나라 쪽 문화권은 어떻게 냐, 귀족들은 어떻게 냐, 저기 컵을 갖다가 컵과 저기 그 그릇에다가 먹어요. 그럼 그릇이 뭐냐? 조개야. 그 대부분이 그 당시에.
여기는 그, 그게 유행이었어. 토기를 잘 안 써. 그쪽 나라는. 이제 은나라 때는 토기를 잘 안 써. 토기보다 조개가 더 나아. 그럼 조개 같은 게 요만한 조개가 있어. 크게 껍데기. 그죠? 그럼 그게, 그게 그릇이야. 그게 음식을 담는 그릇을 썼던 거야, 귀족들이. 자, 왜, 왜 저기 은나라 때는 조개 장사꾼이 왜 있는지를 하죠? 그럼 조개 장사꾼들이 나중에 어떻게 하냐? 저기, 저기, 여기, 저기, 사와 어디서 저기, 자, 그런 큰 조개가 있는 데로 가려면 바다로 나가야 돼. 바다에 가야 있어. 그 강에는 없어, 그런 거. 그죠? 그 이쁘고 그런 저기 큰 조개는 다 바다로 가야 돼. 그 바다에서 그걸 가져와 가지고 어떻게 하냐? 내륙에서 이제 내륙 국가야, 이제. 내륙으로 들어가면 조개가 없어, 바다 조개가. 그럼 거기다 팔아. 예전에. 그럼 다 물물교환이야, 그 당시에는. 화폐라는 거야. 물물교환해가지고, 이제 그걸 갖다 주워다가 바다에서 이제 이런 큰 조개나, 아니, 이쁜 조개 같은 걸 해가지고 어떻게든 팔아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 사람들이 그걸 사가면 어떻게 되냐? 이만한 큰 조개들이 있어. 그걸 어떻게 하냐? 거기다가 국 같은 걸 거기다 떠가지고 먹어. 국도 거기다 넣고 음식을 거기다 담아. 그릇이야, 쉽게 말하면. 은나라 때는 그걸 조, 저기, 거기는 문화가 그래. 은나라가. 거기는 모든 이런 저기, 그 저기 뭐냐, 모든 이런 식, 식기구가 다 조개류야, 조개류로. 이게 수저가 있죠. 수저로 해서 국물을 떠먹죠. 그러면 이게 조개가 보면 약간 이렇게 저기 보면 요렇게 가지고 요렇게 생긴 거 있어. 요렇게 해서 이렇게 떠먹기 좋은 국자같이 생긴 조개가 있어. 그걸 해서 이렇게 국물도 떠먹어. 그러니까 어떻게 되냐? 예전에 저기 조개 가게가 그릇 가게야. 은나라 때. 그러면 이게 예전에는 지금 많이 멸종돼서 그런 조개들이 없어. 근데 예전에는 큰 조개들이 많았어. 크고 이쁜 조개들이 많았어. 그러면 이거 나중에 그 껍데기 갖다가 어떻게 돼요? 그거 주워다가 내륙으로 가서 어떻게 팔아먹어. 그릇으로. 그 조개 장사꾼이야, 얘네들이. 그러면 큰 이런 넓적하고 큰 거는 음식 담는 그릇으로 써. 국그릇이나. 그럼 물을 떠먹는 컵이 필요하잖아. 그럼 컵은 뭘로 쓰냐? 어떻게 돼? 조그마한 그 소라같이 생긴 이런 거 있어. 이게 소라가, 소라가 있죠? 소라가 커. 소라로 해가지고 이렇게, 이게 뿔 쪽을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딱딱딱 먹으면 컵이야. 그러니까 예전에 소라같이 생긴 그런 조개들이 있어. 이걸 컵으로 썼던 거야. 이해가 되시나요? 어. 그러니까 예전에 귀족들은 뿔컵을 많이 써. 솥불컵을 갖다가. 근데 일반 서민들은 그걸 못 쓰니까 컵을 갖다가 뭘 용도로만 쓰냐? 그 소라 같은 그 조개로 해서 컵을 많이 써. 그 이게 소라로 해가지고 딱 물 떠 이렇게 떠먹어. 떠먹기 좋은 그 모양 그 소라가 있어. 이게 그릇이야. 그러면 어떻게 되냐? 그 시장에서 팔리는 물품 중에 하나였어요. 그 조개가. 무슨 용도로? 컵이 식기, 식기류야. 식기류로 파, 저기 쓰이던 때야. 그 당시. 끊고 할까?